문화실조 상태인 농촌 학교이며 동아리 특성은 윈윈 프로젝트 추진에 있다. 윈윈 프로젝트란 세 가지 프로그램을 연계하여 추진하는 것으로 첫째, 지도교사의 교육기부, 둘째, 지역명사 초청 특강, 문화예술 시설 활용과 프로그램 사용, 셋째, 온드림 서머스쿨 진로 특강을 말한다. 윈윈 프로젝트로 창의 인성 특강, 문화예술, 진로교육, 소통, 봉사활동 실천을 추진하여 동아리 회원들의 창의 인성을 극대화시키고자 한다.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전라남도 교육지원청 주최 중등미술실기대회 교육감상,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왕인학생 월출학생예술제 그리기, 녹색 전남이십일 환경봉사 장학금 수혜. 동아리의 장점은 문화예술 및 봉사활동을 병행한다는 것이다.
예, 여러분, 그래서 연계해가지고 문화원 활동 가는데, 지금 청소년 수련관 한 가지 지금 뻥끗 나왔죠. 예, 이런저런 사정 나와서. 또 읽으세요, 여기. 여기. 예.
동아리 소개. 청출어람 동아리는 창의 인성을 목적으로 지도교사의 교육 기부와 지역사회의 다양한 문화예술 시설 및 프로그램, 지역명사 초청 특강, 소외지역 방문 봉사활동을 실천하며 재단 사업과 연계하여 추진하는 동아리이다.
활동 계획.
활동계획 일 학기 지역사회 연계활동. 첫째, 학교시설과 지도교사의 교육기부. 둘째, 영암도기 박물관, 영암문화원, 영암군 청소년 수련관, 지역문화예술 시설 및 프로그램 활용. 셋째, 지역명사 초청 특강. 아, 이. 동, 독서활동, 서양미술사 읽고 독후감 쓰기. 삼. 봉사활동 및 봉사장학금 수여. 녹색 전남이십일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연계하여 영산강 살리기 걷기 운동 전개, 소외지역 방문 봉사. 이 학기 지역사회 연계활동. 첫째, 학교시설과 지도교사의 교육기부. 둘째, 영암도기박물관, 영암문화원, 영암군 청소년 수련관, 지역문화예술시설 및 프로그램 활용. 셋째, 지역명사 초청 특강. 이. 독서활동, 서양미술사 읽고 독후감 쓰기. 삼. 봉사활동 및 봉사장학금 수여. 녹색 영남이십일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연계하여 영산강 샛강 살리기 운동 전개, 소외지역 방문봉사.
기타.
기타 동아리 회원 학부형 추천 사군자 공개수업 및 나눔 활동.
예, 여러분들 학부모들을 초청해갖고, 그, 공개수업 하면 나머지 이런 작품 나오면 나눠드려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한 번 아시면 막 서로 가져가시려고 막 그러고. 그렇지. 백화는 이제 뭐 떼어서 갖고 올 수 없어가지고, 사진 찍어서 이제 그렇게 못하니까, 그렇지만, 이런 시연 작품은 그러시더라. 예.